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입니다. 다 같이 말씀 들어가기 전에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공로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종의 입술에 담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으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비밀인 생명을 전할 때 상한 심령들을 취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으로 바뀌어 주시길 간절히 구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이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으로 온전히 깨닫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도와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예배나 설교를 들을 때 종종 목사님의 말씀 혹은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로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에 그들 가운데 역사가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올바른 태도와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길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중요한 것은 누가 말하는가가 아니라 말씀의 근원이 어디인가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인간의 기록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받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설교자가 누구이든지 그의 인간적인 연약함을 보기보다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을 믿고 들어야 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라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온유함으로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받으라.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앞세웁니다. 그러나 온유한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고정관념과 선입견을 내려놓고 말씀을 받아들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방어적이거나 비판적인 자세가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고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도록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설교를 듣기 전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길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해 주시도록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무너지되 부딪히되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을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에 비유하셨어요. 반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이 말씀을 들은 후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는 것일지 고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의 실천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때 단순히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성경을 통해 확인하며 간절히 말씀을 받았습니다. 또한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라. 말씀을 듣기 전에 하나님께 말씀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대언의 영으로 진리의 영으로 하시는 말씀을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기도하시면 축복입니다. 말씀을 확인하기 위해 성경을 스스로 읽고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지 상고해 보았습니다. 말씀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라. 말씀을 믿고 순종하라. 성경을 통해 확인하며 듣는 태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듣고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옵소서. 성령님, 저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